저는 귀한 두 분의 축복된 결혼식에 특별한 인연으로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나 그동안의 소중한 시간의 결실을 오늘 이 자리에서 맺게 됐습니다. 이렇게 기쁜 날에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서는 매 순간 뜨거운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병혁 군과 신부 이아영 양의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셔서 신랑 신부의 앞길을 열어주는 의미의 사랑의 화촉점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가 부모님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오늘 양가 어머님께서 밝혀주시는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간절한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네, 부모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촛불에 불이 켜졌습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 맞절이 진행이 될 겁니다. 양가 어머님 마주봐 주시고요. 하객분들께 인사하겠습니다. 하객분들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소중한 둘을 희생과 정성으로 키워오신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로지 신랑이 신부에게 불러주는 세레나데였습니다. 정말 다른 축가보다 더 진정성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꽃도 전해주는 이벤트까지 정말 센스 있는 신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가 양가 부모님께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영상을 시청하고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잡을.
자, 이제 그 사랑과 행복한 마음을 담아 앞으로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하객 여러분께서는 다소 번거로우시겠지만 기립하셔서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뜨겁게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행복한 나날을 펼쳐갈 신랑 신부 행진! 진정한 부부가 된 김병혁 군과 이아영 양이 행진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세요.